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베이비 도지코인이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강한 밈코인으로서의 시세가 나오고 있어서, 자, 앞으로 이제 알트코인들의 그런 트렌드가 도지코인을 시작으로 해서 지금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이 귀여운 뭔가 작전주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의 코인이 우리 글로벌 시장을 바꿔나가고 있다. 그래서 시장의 트렌드가 뭐 밈코인들이 좀 힘을 발휘하는 그런 시장이 좀 도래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기사 내용이 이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지금 바이낸스나 뭐 여러 가지 글로벌 상위 top tier 구간에 위치해 있는 거래소에서는 아직 우리 베이비 도지코인이 <laughs> 상장되지 않았어요. 네, 근데 지금 글로벌 우리 시가총액 기준으로 해서 벌써 117위까지 올라왔고요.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4,500억까지 베이비 도지코인이 올라갔는데, 자, 베이비 도지코인의 강한 장점이다라고 부를 수 있는 부분은 첫 번째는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쌉니다. 0원이 아니라 0.000004원이니까 이게 정말 일단 첫 번째 엄청 저렴하다는 게 일단은 장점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거래가 될 때마다 베이비 도지코인은 10%씩 세금이 부과됩니다. 그래서 10%의 세금을 자, 사는 사람 파는 사람 나눠서 부과를 해가지고 거래가 많이 될수록 이 코인의 가치가 증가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는 가격이 엄청 저렴한데 유통지수를 한 바퀴 돌리면은 자연스럽게 가격이 10%가 인상이 되게 되는 그런 구조가 좀 나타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떻게 보면은 뭐 다단계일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밈코인이니까요. 뭐 어쨌든 뭐 기능이라기보다는 가격 상승을 도모하는 이런 뭔가 어드밴티지를 줌으로써 뭔가 시장 참여자들에게 그래, 중장기로 들고 가면 베이비 도지코인 크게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 라는 꿈과 희망을 좀 심어주고 있는 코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 보유자분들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진있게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이제 지금 해외 거래소 요런 거래소들의 지금 베이비 도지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으니까 자, 비트겟 그리고 맥스씨, 게이트.io 뭐 요런 쪽에 이제 계좌를 만드셔가지고 매매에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한 차트는 제가 오늘 차트는 비트겟 차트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봉상의 큰 관점에서 바라보면은 비트겟의 신규 상장이 되고, 자, 폭락하고 저점 다지다가 그리고 나서 지금 시세가 분출됐기 때문에요. 자, 요 라인, 네, 2.2 라인, 자, 2.2를 깨지 않고 반등하는 요 눌림목 구간은 네, 신규 관점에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요 가격을 깬다. 그러면은 빠졌을 때 네, 0.5에서 1 부근에서 과대낙폭을 보일 때 저가 매수 기회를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30분 봉상으로 봤을 때, 자, 요렇게 가격대를 지금 지켜주면서의 추가 상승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라인과 요 구간의 밑으로의 지지 구간 2.2에서 자, 2.7, 자, 요 구간의 변곡점들을 잘 활용해서요. 자, 2.7 깨지 않고 반등할 때 단타 수익 챙기시고, 그리고 요 라인 2.5 깨지 않고 반등할 때 여러분들 밑꼬리에서 단타 수익 챙기시고, 그리고 2.2 밑꼬리 달리고 반등할 때 공략해서 또 수익 챙기는 그런 전략들을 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이 좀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은 자, 고점과 고점이 높아져 나가는 우상향 추세를 좀 이어가다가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다가 추세가 깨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가격은 자, 큰 관점에서 보면요. 자, 요렇게 이 추세 상단이 단기 목표가가 됩니다. 자, 요 지지를 받다가 요 지지를 깨고 요 지지를 깨면서 이제는 3.1 부근이 우리 베이비 도지코인의 강한 목표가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1이 아니라 3.6이네요. 3.6 구간. 네, 현재가 기준으로 대략 한 10% 정도 올라가면은 자, 요 추세에 다이기 때문에 네, 빠졌다 반등할 때 요 라인 여러분들 저항 관점에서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빠지면 아까 말씀드렸던 2.7, 2.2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이밍을 포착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의 기회 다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추세를 강하게 뚫어낸다 하면은 이제는 3.5, 3.6을 지켜주면서의 다시 한번 이 추세 상방, 네, 대략 한 6 정도까지, 네, 6에서 한 7 정도까지 추가 상방이 또 열려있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제가 소통방에서 우리 베이비도지코인 홀더분들 이제 문의를 주시면은 가이드라인 실시간으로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인 시장, 베이비도지코인, 밈코인으로 매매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꾸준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시려면은 메이저 코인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베이비 도지코인은 소액으로만 여러분들 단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우리 메이저 코인들 수익 실현 기회 줄 때 같이 매수 타점 잡고 공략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베이비 도지코인 뿐만 아니라 이제 밈코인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메이저 코인들 바닥에서 강세 전환될 때 매수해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안겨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뭐 앱토스 코인, 메이저 코인들 같이 매매해서 1월달 큰 수익 낸 것처럼 2월달도 3월달도 좋은 수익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방 입장하고 매수매도 타이밍 공유받아서 우리 솔라코인 10%, 20%, 30% 단기간에 수익을 낸 것처럼 여러분들도 매수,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공유받고 안전하게 그리고 빠르게 야무지게 우리 코인 매매 수익을 잘 만들어 가시고 창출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플로우 코인, 비트코인, 그리고 메이저 코인, 알트코인 가리지 않고 우리가 타점이 왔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된다라는 부분들 계속해서 가이드라인을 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코인 투자 진행하기 어렵다, 어떤 코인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와서 고수분들의 타점 공부하고 노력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잘 변경시켜 가지고, 그리고 이제 누군가는 코인 시장의 절반은 돈을 벌고 절반은 돈을 잃을 텐데 여러분들만큼은 돈을 많이 수익을 내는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기회를 오늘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베이비 도지코인과 관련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공유받고 싶다, 그리고 물려 있는데 어떻게 추가 대응해야 될지 혼자서 타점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 입장해서 도움 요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